안녕하세요. 급등PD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24년 4월 9일 11시 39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우선 제 포트폴리오 먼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강력한 조정장에서 타점 잡아드린 칠리즈, 비트코인 SV, 헌트 전부 큰 수익 중입니다. 도지, 세타토큰, IQ, 스택스 이런 반감기 폭등 종목 매집을 위해서 절반씩 익절했습니다. 급등PD 정보방에서는 익절할 수 있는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및 대응법, 그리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와 같은 투자의 기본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믿지 못하겠다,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세요. 비용 요구는 일절 없으니까요. 영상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만 꼭 눌러주세요. 본론으로 돌아와 오늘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왁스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에도 무조건 수익 챙겨갈 타점이니까요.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쉽도록 패턴을 미리 그어드렸습니다. 앞으로의 상승치 또는 하락치를 예상할 때 사용하는 피보나치 되돌림입니다. 이전에도 수없이 말씀드렸는데 0.618 구간과 0.5 구간 이렇게 두 가지가 가장 핵심적인 구간으로 가장 강력한 반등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자리 보시면 0.5 구간 지지에 안착해서 다음 구간인 0.382 구간으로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캔들 아래쪽 이평선의 경우 20일, 60일, 120일 이동평균선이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고 지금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아래쪽에 있지만 캔들이 20일 이동평균 돌파 시 금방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닙니다. 더불어 아래쪽 거래량의 경우 긴 조정장임에도 빠져나간 거래량 없는 움직임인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 나왔던 모습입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추가적인 단서까지 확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는 상승 parallel 채널까지 보실 수가 있는데요. 3월 19일부터 귀신같이 하단 추세선의 강력한 지지에 안착하며 꾸준히 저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쌓여있던 물량이 소화될 경우 0.382 구간 돌파는 따놓은 당상이 parallel 채널 중단부까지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0.382 구간 돌파 후 채널 중단부까지 반등이 나와줄 경우 다음 구간인 0.236 구간을 넘어서 채널 상단부 160원까지 목표를 잡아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갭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말고 실시간 타점은 반드시 고정 댓글 정보방에서 무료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저 급등PD는 오직 실제 수익률로 이 모든 근거들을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이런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정보방으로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영상은 왁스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